영롱하다, 영롱하다. 근데 예쁜데 거의 제 손목 크기예요. 오, 기능들이 되게 많네요. 출고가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밍키코입니다. 정말 최근 이 갤럭시로 핫하죠. 그래서 오늘만큼은 이 애플워치 벗어 던지고 갤럭시 워치 울트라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언박싱부터 어떤지 바로 살펴보러 가시죠. Let's go! 자, 그러면 언박싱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요게 바로 케이스인데, 여기 앞에 렌더링 보이십니까? 정말 오렌지 주황색이 강렬하게 박혀있고 여기 밑에 갤럭시 워치 울트라라고 적혀져 있어요. 그래서 옆면에도 이렇게 실버 색상으로 유광으로 이렇게 번쩍번쩍 되어 있고요. 이 밑에는 단말 자급제용 32기가 그리고 티타늄 그레이 적혀져 있습니다. 뒷면에 이거를 이렇게 따란따란딴 딴따라라란. 우와! <gasps> 예뻐 예뻐 예뻐요. 예쁘다. 안에는 화이트 커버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본체랑 이렇게 스트랩까지, 아무래도 좀 시그니처 색이 오렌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본체를 한 번 더 뜯어볼게요. 오! 오! 영롱하다, 영롱하다. 오, 그래서 본체가 이렇게 딱 들어있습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크고 동그라미가 아니라 약간 좀 사각형 느낌이 강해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설명서 이런 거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랩도 봐야죠. 스트랩. 딱 열면은 우와! 약간 형광 오렌지 색이 들어가 있어요. 따단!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예쁜데 거의 제 손목 크기예요. 지금 이제 손목 가려지거든요. 그래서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자, 이렇게 스트랩을 연결했습니다. 짜잔! 오! 영롱해, 영롱해, 영롱해. 그래서 옆에도 버튼이 이렇게 주황으로 들어가 있고 이 커버 테두리도 이렇게 주황색으로 들어가 있어요. 약간 이 한여름에 딱 어울리는 오렌지고 스트랩도 굉장히 좀 강렬하고 두꺼워요. 그래서 한번 차면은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47mm로 본체 크기가 굉장히 커요. 보통 40, 44mm 많이 보셨는데 울트라 같은 경우는 47mm다. 그리고 모형도 사각형 프레임 모양이라서 약간 좀 각져 있고 좀 완전 원형보다는 조금 끝에가 모서리가 이렇게 있는 이런 사각형 모양이에요. 그래서 사파이어 크리스탈이 적용돼 있어서 여기는 좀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본체 중앙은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고요. 그리고 티타늄 소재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좀 가볍고 튼튼한 소재로 되어 있고요. 안에는 원형이에요. 디스플레이 자체는 원형이고 겉에가 사각형 프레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거는 색상이 티타늄 그레이, 실버, 화이트 세 가지 색상이 있고 출고가는 89만 9,800원이에요. 90만 원이에요. 사실 수 있습니까? <laughs> 좀 바뀐 점이 있다면은 여기 옆면에 이렇게 퀵 버튼이 생겨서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다. 요걸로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다. 그리고 뒷면은 이제 측정할 수 있는 피부랑 면에 닿는 요런 부위가 있고요. 두께도 사실 조금 두꺼운 편이에요. 좀 울트라가 전체적으로 기능적으로도 뭔가 좀 울트라 플러스지만 디자인적, 외면적으로도 조금 크고 굵고 좀 두껍다. 그리고 이 울트라 백 케이스 같은 경우는 내구성이랑 수압을 견디기 위해서 이 플라스틱이 아니라 동일한 메탈 소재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뒷면도 굉장히 좀 튼튼하고 내구성이 좋습니다. 이게 47mm잖아요. 울트라인 만큼 엄청 큰데 좀 비교 체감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갤럭시 워치 6 40이랑 44mm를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게 40, 44mm인데 이게 이제 갤럭시 워치 6 40mm 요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되게 좀 차이가 많이 나죠? 그리고 요게 이제 44mm. 이 6랑 원형인 모습은 똑같아요. 근데 울트라만 이 사각형 프레임이 있는 거고 조금 차이가 나죠. 그리고 무게도 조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세 가지를 한번 비교를 하면은 40, 44, 47. 여성 손목에 차면은 요런 느낌이다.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여성 손목에는 40mm가 조금 자연스럽고 47mm는 거의 손목을 가려버립니다. 네, 다음으로 기능적인 부분 살펴보면은 우선은 이 아이의 이 두뇌는 삼성 엑시노스 W1000 5코어 프로세서로 기존 대비 3배 정도 성능이 향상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리뷰를 할 때도 훨씬 좀 빨라졌다, 작동이 빨라지고 뭔가 좀 활성화가 빠릿빠릿해졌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3배 정도 기능이 향상됐다라는 점. 그리고 램 같은 경우는 2기가, 그리고 이 친구는 저장 공간이 32기가입니다. 무게는 60.5g으로 2배 정도 무거워요. 그래서 정말 실제로 보이는 것도 굉장히 크지만 들었을 때도 좀 되게 무거워요. 그래서 아마 시계를 별로 안 차시는 분들이 처음 느끼셨을 때는 뭔가 도구를 장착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듭니다. 배터리는 590mAh고 기존 모델이 이제 300이라서 배터리 같은 경우도 2배 정도 더 쓸 수가 있다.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아쉬운 점이 삼성페이가 없습니다. 혈당 측정이랑 삼성페이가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여론이 좀 많이 아쉽다라고 나오긴 하지만 그 외적인 부분에서 또 기능들이 많으니까 좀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삼성페이는 안 된다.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이 여기 스트랩 부분이 좀 바뀌었어요. 울트라는 기존 모델이랑 스트랩이 좀 바뀌어서 호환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울트라 워치 같은 경우는 스트랩을 따로 구매하셔야 되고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왜냐면 스트랩 같은 경우는 좋아하는 거 있으면 돌려차고 본체만 바꾸고 싶은데 요거 같은 경우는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한번 켜보면서 직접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 버튼 있어서 전원을 켜볼게요. 네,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전원을 한번 켜봤고요. 이게 좀 달라진 점이 있다면은 기존에는 이렇게 버튼이 두 개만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 중간에 퀵 버튼이 생기면서 조금 더 조절하기 쉽다고 합니다. 이제 전원을 켰습니다. 오, 울트라 해서 확실히 화면이 조금 더 커지면서 보여지는 게 좀 많죠. 조금 시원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글씨 크기가 되게 커요. 저는 원래 애플워치 40mm만 썼었는데 울트라를 보니까 훨씬 이제 글씨가 커진 게 느껴지네요. 자, 그래서 이제 워치를 켜고 이 플립 6랑 연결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뜹니다. 연결을 할 때. 근데 확실히 계속 보면 볼수록 울트라가 화면이 커서 좋네요. 자, 이렇게 연결을. 그래서 이렇게 핸드폰이랑 워치랑 연결을 하면은 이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사실 애플워치도 사놓고 잘 쓰진 않거든요. 와, 근데 이렇게 비교하니까 차이 보이시나요? 와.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이제 이번에 새로 생긴 퀵 버튼이 있잖아요. 퀵 버튼으로 내가 어떤 걸 하겠다는 걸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뭐 내가 자주 운동을 하거나 할 때 이걸로 운동 열기, 뭐 멀티 스포츠 운동을 만들기, 손전등, 스톱워치 이런 게 있어서 이걸 설정해두면은 내가 이걸 눌렀을 때 이 기능이 바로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뭐 저는 손전등으로 해서 다음. 그래서 이렇게 착용할 손목, 뭐 버튼 위치 설정해서 하면은 이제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 이번에는 전작보다 GPS에 있어서 조금 더 정확도를 높였다. 그래서 좀 운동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워치를 잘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더 유용한 정보가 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핸드폰에서 어플에서도 이 갤럭시 워치 울트라를 설정할 수가 있고 이 워치에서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플을 통해서도 여러 가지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워치 기본 페이스도 뭔가 이 주황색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시계도 이렇게 테두리랑 스트랩이랑 같이 주황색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은 지금 BPM 측정할 수가 있고 이렇게 불빛이 나와요, 뒤에. 그래서 이걸 차고 뭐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위에서 내리면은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어요. 배터리도 볼 수 있고, 뭐 블루투스 설정할 수도 있고, 뭐 환경 설정, 전원, 그리고 여기 진동 모드 다 되어 있어요. 여기도 손전등 그래서 여기 부분으로 해서 손전등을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좀 어두울 때, 그럴 때 굳이 핸드폰 손전등 켜지 않고 이걸로도 좀 찾을 수 있는 기능들이 있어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로도 여러 비행기 모드나 블루투스나 위치 이런 것들이 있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기능들을 여기에 넣을 수가 있어서 자주 사용하시는 기능들은 여기에 넣으시면 됩니다. 근데 확실히 좀 화면이 크니까 좀 시원시원한 감이 있긴 한 것 같아요. 옆으로 넘기면은 일일 활동, 그리고 또 요즘 이제 스포츠 많이 하시잖아요. 워치 차고. 그래서 스포츠 같은 것도 야외 수영, 실내 자전거, 달리기 이런 것들도 기록할 수가 있고, 이렇게 에너지 점수, 그래서 심장 박동 이런 것들도 있고, 날씨도 있고, 달력도 있고, 기능들이 되게 많네요. 혈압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 시계 화면에서 아래에서 위로 올리면은 이 앱들을 한 번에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원하는 앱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환경 설정 들어갈 수도 있고, 어플 스토어에서 앱을 다운받을 수도 있고, 전화를 받거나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어서 여기서도 이제 기능들을 마음껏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울트라가 화면이 커지면서 어플 크기도 커져서 약간 어르신분들은 작은 화면 보기 조금 힘드시잖아요. 그럴 때는 좀 유용하게 이렇게 큰 아이콘으로 볼 수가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작은 워치 하나로 위로 아래로 옆면으로 누르면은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으니까 이걸 하나씩 찾아보면서 사용해보는 것도 좀 좋은 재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갤럭시 워치 울트라에 대해서 한번 언박싱하고 살펴봤는데요. 저는 사실 애플워치만 사용하다 보니까 처음에 갤럭시 워치 울트라를 봤을 때 너무 큰 거 아니야? 예쁘긴 하지만 큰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막상 이렇게 기능들도 살펴보고 사용해보면서 화면이 클수록 장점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사실 외형적인 디자인 말고 기능적인 면에서 기존의 워치랑 크게 다를 게 없단 말이죠. 근데 가격이 약간 2배 정도 차이가 나는 이 상황에 있어서 조금 아쉽긴 한 것 같아요. 만약에 가격이 조금만 더 낮았어도 워치 살 바에 울트라를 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텐데, 아무튼 가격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좀 이 오렌지 색상이나 새로운 디자인 그리고 넓은 화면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 또 새롭고 알찬 정보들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